안녕하세요, 화산입니다. 오늘은 인동과 덜꿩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덜꿩나무는 전국의 낮은 산지에서 흔하게 볼 수 있고 키 작은 나무로 높이는 약 2, 3m 정도 됩니다. 꼭 파처럼 생긴 조그만한 열매가 9, 10월에 붉게 익는데 지방에 따라서는 가세백당나무라고도 하고 꽃과 열매가 아름다워 밭이나 정원 그리고 공원수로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추위를 견디는 내한성이 매우 강하고 양지와 음지에서 모두 찾아볼 수가 있으며 새들의 좋은 먹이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덜꿩나무의 유래는 들에 있는 꿩들이 좋아하는 열매를 달고 있다는 뜻으로 들꿩나무로 불리다가 덜꿩나무가 된 것입니다. 덜꿩나무는 가막살나무와 열매나 잎, 가지 등이 너무 흡사해서 많은 분들이 혼동을 하는 식물이고 약효가 조금씩 틀리니 어느 정도는 구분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먼저 왼쪽 열매가 가막살 열매이고 오른쪽이 덜꿩 열매인데 확연하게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의 덜꿩나무 열매는 거의 둥근 꼴이고 왼쪽에 있는 가막살나무는 조금 더 길쭉하면서 가는 달걀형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덜꿩나무는 잎과 잎 사이에 잎자루에 수염처럼 삐져나온 턱잎이 있으나 가막살나무는 이런 게 없는 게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꽃과 열매는 직접 확인해본 결과 덜꿩나무가 1, 2주 정도 일찍 피고 가막살나무에 비해서는 잎자루가 짧습니다. 그 밖에도 몇 가지 차이점이 있지만 이 정도만 알아도 아주 쉽게 구분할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 여기까지 이둘의 차이점이었습니다. 성미는 떫고 평하며 작용 부위는 폐와 대장 그리고 신장에 들어갑니다. 주요 성분으로 잎에는 알부틴 성분이 들어있고 갈산 카테킨, 에피카테킨, 에리오딕디올, 탁시폴린, 퀘르시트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멘토플라본을 포함한 플라보노이드 화합물질이 6종이 발견이 되었고 항인플루엔자 바이러스 활성이 있다고 보고가 되기도 했습니다. 먼저 덜꿩나무는 항균작용 및 식중독균에 대해서 조사한 실험 결과에서 우수한 항균 활성을 가진 것으로 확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향후 천연항균 소재 개발에 중요한 기초자료를 제시해서 간염과 황달, 늑막염, 폐렴, 흉막염 등의 악성세균과 결핵균을 없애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또한 몹시 심한 기침과 가래가 자주 끓게 되는 것을 완화시키고 가래를 뱉으면 피가 섞여 나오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에 덜꿩나무 가지를 달여서 먹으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고서에는 거풍의 효능이 있다고 해서 경락 및 장부 사이에 머물러 있는 풍사를 제거할 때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줄기와 잎을 건조시켜서 몸의 열기를 식히기 위해 서늘한 약으로 사용하기도 했고 습기를 제거할 때 적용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덜꿩나무는 술을 담궈서 먹으면 풍습성 관절염과 신경통, 뼈의 통증을 완화시키고 근육과 다리저림 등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몸이 뻣뻣하게 굳어가는 현상과 사지마비, 허리통증, 중풍, 간질병, 근골통증의 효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잎과 가지를 잘게 잘라서 햇볕에 말려 그 물로 입안을 헹구거나 목욕을 하면 다리가 가려울 때 피부 알레르기, 구강염증과 입냄새 제거, 습진 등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덜꿩나무에는 알부틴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알부틴은 히드로퀴논과 비슷한 현상을 일으키는 물질로 식약처에서 안전성을 검증받아 안전하고 저자극성인 천연원료이기도 합니다. 이 성분은 비타민C와 사용하면 더욱 효과가 증가되는 성분으로 피부의 색소 침착을 일으키고 멜라닌 세포의 형성을 막아주어 다크서클이나 피부가 자꾸 어두워지는 현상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톤이 불균형해질 수 있으니 한 달 정도 사용한 후에 잠시 중단했다가 다시 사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기미나 주근깨, 여드름과 잡티 등의 피부 미용에 활용될 수 있어 극노화를 막을 수가 있고 뭉친 어혈을 풀어주며 부종을 가라앉혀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피부질환에는 줄기와 잎을 채취해서 햇볕에 말린 후에 5에서 10g을 물 800ml를 붓고 달여서 마시거나 그 물로 씻어주면 됩니다. 덜꿩나무는 항균작용과 항염증저해 활성으로 요도염과 방광염, 이뇨작용의 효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열매 추출물은 항산화 활성과 통풍 억제, 당분해 억제, 염증 억제 등의 기능성 소재로 활용이 가능해서 간과 신장의 정기를 보강해 줍니다. 그래서 정력을 강하게 만들어 쇠약해진 기운을 솟게 하고 과로하거나 약해진 몸을 빨리 회복시켜주기도 합니다. 특히 열매에 함유된 에피카테킨은 신체의 근육이 너무 과도하게 자라지 않도록 조절하는 역할을 하게 돼서 건강식품이나 약품에 쓰기도 합니다. 또한 6종의 플라보노이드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 성기능 향상과 음위증을 치료하며 신진대사에 작용해서 피로를 풀어주게 됩니다. 덜꿩나무 잎에는 녹차에 많이 함유된 카테킨 성분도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잎을 차로 우려 마시면 암을 일으키는 이상세포의 생성을 방해하고 암을 통제 및 억제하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이 카테킨은 풍부한 항산화 물질로 비타민 E보다 무려 30배나 높고 비타민 C보다는 20배에 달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항암 효과에 큰 효능을 가진 카테킨을 국립암연구소에서는 매우 강력하고 잠재적인 최고의 자연 암치료제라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덜꿩나무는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으로 몸 전체의 신진대사를 촉진해서 더 많은 지방을 태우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칼로리가 낮아서 비만 예방에 매우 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할 때 녹차처럼 잎을 말려서 차로 섭취한다면 체중 조절 향상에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어 혈액순환을 활발히 하고 혈전의 원인인 유해 콜레스테롤도 제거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지혈증과 동맥경화, 혈압상승을 미리 막아주는 효과도 있고 이러한 효과로 심장질환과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 위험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 밖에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을 보호해주며 뇌기능에 좋은 영향을 주어 학습력과 기억력 등을 향상시키고 뇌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뇌졸중과 치매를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덜꿩나무는 잎과 가지 열매를 주 약재로 사용하고 잎은 한 번에 3-5g을 물에 달여서 복용하면 됩니다. 열매는 가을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린 후에 뜨거운 물에 달여서 먹거나 가루를 내어 물에 타서 먹기도 합니다. 또한 덜꿩나무 열매는 보통 담금주나 효소를 담궈서 이용할 수가 있는데 소주에 담궈서 드시면 많은 항산화 성분을 얻을 수가 있어 몸에 더욱 더 이롭게 작용하게 됩니다. 먼저 채취한 덜꿩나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잡티와 먼지 등의 이물질을 제거해주고 그늘에 하루 정도 말려서 다음날에 술을 담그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한 유리병에 덜꿩 열매를 먼저 넣어주고 다음으로 30도 이상 소주를 가득 부어주면 되겠습니다. 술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설탕을 한 스푼 정도 넣고 밀봉해서 뚜껑을 닫아주시면 되고 5, 6개월 후에 열매는 걸러내고 다시 1년 정도 숙성시켜서 하루 한두 잔씩 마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으로 덜꿩나무는 특별한 독이 없어서 아직까지는 부작용에 대한 보고는 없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카테킨 성분이 들어있어 너무 과도하게 섭취하면 불면증과 불안감, 메스꺼움 등이 생길 수가 있으니 꼭 적정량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화산이었습니다.